네, 달려라 주식입니다. 오늘은 10월 19일 목요일입니다. 오늘은 지수가 많이 빠져서 끝났습니다. 시작부터 갭하락해서 3% 정도 종가에 빠지면서 끝이 났습니다. 어제 미국 시장의 기업들 실적 발표가 안 좋게 나오면서 그 영향을 받아서 많이 빠졌는데요. 사실 제가 이거 가이드라인 거놨는데 이 밑으로는 전 안 빠질 거라고 봤었는데 여기서 지지할 거라고 봤거든요. 근데 오늘 이걸 깨고 끝났습니다. 그래서 안 좋은 모양새로 끝났고요. 이게 어디서 걸릴지 잘 모르겠습니다. 이제부터는 좀 상황을 봐가면서 대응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어쨌든 지수는 안 좋게 끝났는데 저는 오늘 제 보유 종목 중에서는 제이씨현 시스템이라는 종목 어제 제가 종가 매수했다고 했는데요. 4,280원에 매수했습니다. 아침에 시가에 한 15% 상승해서 갭상승으로 시작을 했고요. 그래서 저는 아침에 15% 정도에서 어제 종가 매수한 부분이랑 그 다음에 기존에 갖고 있던 물량 좀 해서 매도했습니다. 아직 절반은 가지고 있고요. 나머지 절반은 6,000원 부분까지 한번 좀 보면서 돌파 여부에 따라서 대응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거는 내일 만약에 6,000원 돌파 못하고 여기서 빌빌대면 다 정리할 생각입니다. 수익권에서 정리할 생각이고, 지수가 안 좋아서 그냥 수익 줄 때 정리한다는 개념으로 대응할 생각입니다. 그렇고 프로텍 오늘 많이 빠졌습니다. 한 8% 정도 빠졌습니다. 사실 제가 요 부분 4만 2, 3천원 부분에서 못 사서 되게 아쉬웠는데 다시 한번 매수 기회 주나 이런 관점으로 보고 있습니다. 좀 더 길어진다 이런 관점이고요. 여기서 좀 받아주고 어제 모양새 같이 좀 받아주고 올라가 줬으면 했는데 시간이 좀 길어지게 생겼습니다. 그리고 HB테크놀러지는 오늘 제가 매수했습니다. 제이씨현 시스템 매도한 금액으로 요 금액에서 7,000원 밑에서 2,700원 밑에서 제이씨현 원래 기존 보유 물량 매도한 만큼 다시 매수했습니다. 사실 오늘 어떤 종목을 매수할까 고민을 많이 했는데 그냥 눈에 이 종목이 들어와서 제가 비중도 좀 적은 상태였고 해서 이 종목을 먼저 매수했습니다. 2600원 선에서 먼저 번에도 잘 지지해줬기 때문에 여기서 지지하고 올라가지 않을까 기대해 보고 있겠습니다. 그리고 푸드나무란 종목 보겠습니다. 푸드나무는 사실은 계속 5일선 타고 아주 이쁘게 올라가고 있었는데 오늘 지수 영향으로 한 3% 빠졌습니다. 네. 좀 아쉬움이 많이 남습니다. 이게 좀 쭉 타고 올라가서 본전 부분까지만 오면 사실은 정리하고 싶었는데 좀 길어지게 됐습니다. 이것도. 그래서 그렇다고 손절할 생각은 없고요. 좀 더 장기 보유하는 상황으로 가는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에스와이란 종목 오늘 30% 정도 매도했습니다. 이게 제가 어저께 여기서 6,800원 정도의 저항선이 있어갖고 저는 사실 이거 돌파 쉽게 할 거라고 봤는데 돌파에 좀 힘들어 한다 그런 말씀을 드렸었는데요. 오늘 종가 부분에 요 부분에서 계속 빌빌대더라고요. 그래서 내가 좀 팔아줘야 올라가려나 그래서 30%만 팔았습니다. 근데 좀 더 올라갔다가 다시 빠져갖고 요 정도 6,720원 어제보다는 좀 상승한 가격으로 마무리 졌습니다. 여기 만약에 내일도 여기서 빌빌대면 다 매도하고 나올 생각입니다. 지수 하락 부분 때문에 지금은 좀 이익 나는 부분은 구매 종목에서는 수익 실현해서 밑으로 빠지는 종목에서 다시 들어가는 게 더 이익이 될 것 같아서요. 그렇게 대응을 한번 해볼 생각입니다. 내일 여기 좀 시원하게 돌파해주면 여기 7,000원 부분까지 한번 좀 기대를 해보고요. 내일 여기서 빌빌대면은 약수익권에서라도 다 정리하고 나올 생각입니다. 그렇고 오늘 종가 매수 들어간 종목은 제이아이테크라는 종목입니다. 이게 이스라엘에서만 수입이 가능한 브롬이라는 물질이 있어갖고 이것 때문에 여기 상한가가 한번 나왔었는데요. 계속 빠져서 상한가 간날 금액을 다 반납했습니다.
사실은 제가 종가 매수 들어갈 때는 3,880원, 동시호가 들어갈 때 3,880원이었습니다. 그래서 3,800원을 손절 라인으로 잡고 들어갔는데요. 동시호가에서 마무리된 금액이 3,830원입니다. 여기에 갭이 딱 요 금액입니다. 21선하고 걸려있는 금액이. 그래서 여기서 좀 밑에 꼬리가 있었으면 손절 라인 잡기가 좋았는데 밑에 꼬리는 없는 상태고요. 요 정도 3,750원, 3,700원 부근에서 손절 라인 잡고 대응하겠습니다. 그리고 이렇게 하락이 연속 나오면 반발 매수가 좀 나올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전 그걸 보고 들어간 겁니다. 그래서 내일 3,700원 라인에서 손절 라인 잡고 대응을 해보겠습니다. 오늘 지수가 크게 하락하면서 여러분들 보유 종목들도 많이 빠지셨을 텐데요. 방법 없습니다. 그렇다고 지수 하락할 때마다 다 팔면 주식 어떻게 하겠습니까? 올라가는 날 좋은 날 있으면 빠진 날도 있고 그렇게 생각하시면서 대응해 나가시고요. 어쨌든 오늘 하루 수고 많으셨습니다. 저녁 좋은 시간 보내시고 내일도 즐거운 하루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